아 진짜 눈 한 번만 마주치고 싶다.
난 아이 컨택 하고 있는데.
네?
<laughs>
나 나도 하고 있어.
와, 십만 원
어.
네?
주니까 바로 아이 컨택을 계속해주네.
어.
우리 우리 레아가 지금 나 봐주고 있는디?
와.
어.
레아가
아, 보고 계시구나.
날 쳐다보고
네.
아.
계속 보고 있어요.
있어.
네네네.
날 보고 있다니까는.
나 보는 거야.
나 보는 거야.
나거든.
오늘 오늘 왠지 영화 토이스토리가 생각나네요.
저리 가! 음.
어?
왜지 왜지?
어, 왜 갑자기?
왜요?
왜지 왜지?
아, 제가 좋아하는 영화여서 이제 따뜻함을 느껴서
아.
아.
아, 아, 나는 또 막 장난감의 기분을 이해할 것 같다든지 막 그런
예, 애정을 갖고 네네. 아,
그러니까
소리라는 줄
소중한 서
아, 기분이 좋은 것
설마 설마
알았네.
네,
같은데?
설마.
아껴주시는 마음 그거에서 네, 감동을 받았습니다.
아.
또 후배 챙겨야지 또.
아,
맞지.
역시 후배 사랑은 진짜.
감사합니다.
그치.
야, 역시 대선배님들. 역시 짱 마마님 마마님 웃는 게.
진짜 얼굴만 봐도 웃음이 나온다니까.
<laughs> 마마,
행복해요.
아니
마마 진짜 행복해 보이네.
너무 행복해요.
와.
마마야, 무슨 일 있어?
아니야.
웃음소리만으로 티배깅을 야.
아, 누나 들으셔서 행복하신가 봐요.
음, 어, 부러워.
아, 그치 그치.
아, 하긴.
맞아요.
아, 부러운 게 아니지.
행복해요.
나도 누나구나.
어.
다 누나야, 지금.
아, 아, 땀나. 한겨울에 땀이 나네 이게. 어.
저도 왠지 모르게 식은땀이 나네요.
아.
아, 긴장을 해서 선배님들이니까.
아, 어.
예.